예, good shot. 다음.
우후.
대기하고 있는 차량 있으니까 길게 끌지 않도록, 네, 길게 끌지 않도록. 다음. 오케이. 저희 두 분 잘 하고 계시는데요. 앞범퍼가 제가 세워놓은 에이펙스, 그래도 히트 할 수 있도록 봅니다. 문석준 고객님. 각 방향에 세워놓은 파란 색깔 콘도 잘 보시고 가능하다면 가깝게 천천히 시작. 고개 왼쪽 돌려주시고요. 시작. 오케이, 다음. 천천히 왼쪽 부드럽게.
아하.
잘하셨어요. 가속 페달 잘 떼셨고, 스킨할 것 같으면 네, 페달만 떼셔도 네, 쉽게 멈출 수 있습니다.
약속.
출발. 천천히 고개 오른쪽, 운전대 스티어 양 스타트. 다음. 오케이.
어이구.
바로 오세요, 문석준 고객님. 네, 왼쪽 에이펙스 확인 시작. 오케이. 다음. 부드럽게 시작. 세게 안 밟으셔도 돼요. 쭉.
오야.
네.
씨, 큰일 뻔했다.
오세요. 시작. 다음.
다음. 천천히 시작. 다음. 주행하실수록 타이어가 소모되기 때문에 그거에 맞춰서 시작할 때 부드럽게, 약하게. 다음. 문석준 고객님 뒷타이어 많이 벌써 단 것 같아요. 시작. 오케이. 다음. 오케이요. 문석준 고객님. 시작. 왼쪽. 오케이, 다음. 고개 왼쪽. 시작. 오케이, 시작. 천천히 네, 나가주시고요. 고객님들께서 이제 잘 하시기 때문에 제가 드리프트 길이를 조금 더 길게 할 수 있게끔 시작 위치를 운전자 방향 쪽으로 좀 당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만큼 가속 페달은 더 네, 섬세하고 많이 네, 엑셀 해주셔야 돼요. 잠시 대기. 네. 처음에 너무 강하게 시작하면 차량의 앞부분이 바로 코너 안쪽으로 붙을 겁니다. 그래서 시작은 조금 더 부드럽게 하셔야지 네, 보이지 않는 에이펙스까지 쭉 연달아서 이어가실 거예요. 우선 저희 많이 연습한 반시계 방향만 우선 이쪽 먼저 연습해볼게요. 시작은 천천히 시작. 네, 에이펙스 안 보이실 거예요.
오케이, good shot. 네, 문석준 고객님, 아, 네, 잘하셨고요. 배진호 고객님 시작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시작. 오케이, 시작. 오케이. 문석준 고객님 오세요. 네, 타이어 많이 단 거 느껴지실 거예요. 출발. 시작할 때 양은 더 약하게, 약하게. 오케이. 이쪽 방향도 좀 바꿔볼게요. 잠시 대기. 문석준 고객님 지금 차에서 느끼겠지만 한 번 붙었다가 나갔다가 다시 네, 들어오는 것처럼, 네, 저희 두 분 더블 에이펙스 아시죠? 한번 약하게 붙었다가 떨어졌다 다시 제가 세워놓은 에이펙스 정확하게 터치할 수 있도록 많이 당겨볼게요. 더 깊어졌습니다. 시작. 네, 왼쪽 요거 잘 보세요. 시작은 약하게, 부드럽게. 예, 풀고, 다음. 풀고, 다음. 다음. 다음.
다음. 나이스 히트. 출발. 네, 에이펙스 정확하게. 천천히 시선 왼쪽. 시작.